네, 저는 하얀 실 준비를 했고요. 하얀 실로는 여기 중심 부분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매직링 만들고 시작하도록 하겠고요. 매직링 가운데 손가락 중지에 실을 한번 감아주시고 준비하신 바늘 실 사이에 이렇게 넣으신 다음에 바늘에 실을 한번 감아주시면 이렇게 고리 하나가 바늘에 생기고요. 이 고리 안으로 바늘을 쏙 빼주시면은 매듭과 동시에 이렇게 매직링 하나가 만들어집니다. 자, 이렇게 매직링을 만드셨으면은 이 매직링 안에 한길 긴뜨기 두 코 모아 떠준 다음에 사슬 하나 이런 식으로 해서 총 여덟 개 세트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고요. 이 상태에서 그대로 바늘을 원 안에 넣고 실을 가지고 나오시면은 바늘 이렇게 두 줄이 걸리는데 이 두 줄 한꺼번에 쏙 빼셔가지고 짧은뜨기 하나 만들어 주시면은 저는 얘를 하나의 미완성 한길 긴뜨기로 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다시 바늘에 실을 한번 감아주시고 그대로 다시 원 안에 바늘 넣고 실 가지고 나온 다음에 바늘에 세 줄이 걸리면 두 줄을 빼셔가지고 미완성 한길 긴뜨기 만들어 주시고요. 이 나머지 두 줄 한꺼번에 쏙 빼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사슬 하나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그런 다음에 다시 바늘에 실을 한번 감아주시고 원 안에 다시 바늘 넣고 실 가지고 나오신 다음에 바늘에 세 줄이 걸리면 두 줄을 빼셔가지고 미완성 한길긴뜨기 만들어 주시고요. 다시 바늘에 실을 감고 원 안에 바늘 넣고 실 가지고 나온 다음에 바늘에 네 줄이 걸리면 두 줄을 빼셔가지고 또 하나의 미완성 한길긴뜨기 만들어 주신 다음에 바늘에 세 줄이 남으면 얘네들을 한꺼번에 쏙 빼셔가지고 한길 긴뜨기 두 코 모아 떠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사슬 하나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다시 바늘에 실을 감고 원 안에 바늘 넣고 실 가지고 나온 다음에 두 줄을 빼주시고 그리고 다시 바늘에 실을 감고 다시 그대로 원 안에 바늘 넣고 실 가지고 나온 다음에 다시 두 줄을 먼저 빼셔가지고 미완성의 한길긴뜨기 두 개 만들어 주신 다음에 바늘에 걸린 세 줄을 한꺼번에 쏙 빼주시면 되고요. 사슬 하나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와 같은 방법으로 나머지 다섯 개 세트 만드셔서 여덟 개 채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만들어 가지고 오겠습니다.
네, 저는 끝까지 다 떠서 돌아왔고요. 여러분들도 여덟 개 세트 다 만들어 주셨으면은 꼬리실 잡아당기셔서 얘네들을 모아주시면 되고요. 빼뜨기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빼뜨기는 첫 공간, 그러니까 처음 한길 긴뜨기 두 코 모아 떠준 다음에 사슬 하나로 만들어진 공간 안에서 빼뜨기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공간 안에 바늘 쑥 넣어주시고 실 걸어서 가지고 나온 다음에 그대로 빼뜨기 해주시면 되고요. 묶어주는 사슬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단은 마무리가 됐고 이 하얀 실은 다 썼기 때문에 잘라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실 빼셔가지고 한 번 더 타이트하게 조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단 마무리가 됐습니다. 네, 저는 블루 색상의 실을 준비를 했고요. 다음 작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바늘에 고리와 매듭 만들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작업은 사슬 하나로 만들어진 각 공간 안에 한길 긴뜨기 세 개씩 넣어주는 작업 하도록 하겠고요. 시작은 아무 공간에서 하셔도 되겠습니다. 정하신 공간이 있으면은 바늘 쑥 넣어주시고 실 걸어서 가지고 나온 다음에 바늘에 두 줄이 생기면 얘네들 한꺼번에 쏙 빼셔가지고 짧은뜨기 하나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그대로 사슬 하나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는 한길 긴뜨기 하나 만들었고요. 계속해서 같은 공간 안에 한길 긴뜨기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한길 긴뜨기는 바늘에 실 한번 감아주시고 공간 안에 바늘 넣고 실 가지고 나온 다음에 바늘이 세 줄이 걸리면 두 줄을 먼저 빼주시고 또 두 줄을 빼주시면은 한길 긴뜨기 하나가 만들어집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길 긴뜨기 한 공간 안에 두 개 만들어졌고요. 다시 바늘에 실을 감고 같은 공간 안에 한길 긴뜨기 하나를 더 만드셔서 세 개를 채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 공간 안에 한길 긴뜨기 세 개 만들어 주셨으면은 바늘에 실을 감고 다음 공간으로 이동하셔서 한길 긴뜨기 하나, 그리고 다시 같은 공간 안에 한길 긴뜨기 두 개, 그리고 다시 바늘에 실을 감고 같은 공간 안에 한길 긴뜨기 세 개, 그리고 다시 바늘에 실을 감고 옆에 공간으로 이동하셔서 한길 긴뜨기 하나, 그리고 한길 긴뜨기 두 개, 한길 긴뜨기 세 개를 같은 공간 안에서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와 같은 패턴으로 각 공간마다 한길 긴뜨기 세 개씩 만들어 주시면 되겠고요. 저는 만들어 가지고 오겠습니다. 네, 저는 다 떠서 돌아왔고요. 여러분들도 다 떠주셨으면은 빼뜨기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빼뜨기는 우리 여기 첫 고랑, 그러니까 처음 한길 긴뜨기하고 두 번째 한길 긴뜨기 몸통 사이가 되겠습니다. 첫 고랑 안에 바늘 넣어주시고 실 가지고 나온 다음에 그대로 빼뜨기 하셔가지고 마무리하시면 되겠고요.
묶어주는 사슬 하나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 단이 끝났습니다. 네, 계속해서 다음 단 이어가도록 하겠고요. 다음 단 역시 마찬가지로 고랑뜨기 할 거고요. 각 고랑 안에 코드를 넣어주는 작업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고요. 빼뜨기하고 사슬로 마무리한 상태에서 빼뜨기 한 코에 다시 그대로 바늘 넣어주시고 실 걸어서 가지고 나오면은 바늘을 이렇게 두 줄이 걸리는데 얘네들 한꺼번에 쏙 빼셔가지고 짧은뜨기 하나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그대로 사슬 하나 만들어 주세요. 이렇게 해서 첫 고랑 안에 한길 긴뜨기 하나 만들었고요. 바늘에 실을 감고 옆에 고랑으로 이동하셔서 한길 긴뜨기 하나, 그리고 다시 바늘에 실을 감고 같은 고랑 안에 한길 긴뜨기 또 하나를 만들어 주셔서 코늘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바늘에 실을 감고 옆에 고랑으로 가셔서 한길 긴뜨기 하나 해주시면 되고요. 다시 바늘에 실을 감고 옆에 고랑으로 가셔서 한길 긴뜨기 하나, 그리고 다시 같은 고랑 안에 한길 긴뜨기 또 하나 만드시고 코늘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바늘에 실을 감고 옆에 고랑으로 이동하셔서 한길 긴뜨기 하나, 그리고 다시 실을 감고 옆에 고랑으로 이동하셔서 한길 긴뜨기 하나, 그리고 다시 같은 자리에 한길 긴뜨기 또 하나, 이렇게 해서 코늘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와 같은 패턴으로 끝까지 쭉 떠주시면 되겠고요. 저도 떠가지고 오겠습니다. 네, 저는 끝까지 다 뜨고 여기 마지막 고랑 하나 남겨놓고 돌아왔는데요. 여기 마지막 고랑 안에 한길 긴뜨기 두 개 떠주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늘에 실을 감고 마지막 고랑 안에 한길 긴뜨기 하나, 그리고 다시 바늘에 실을 감고 같은 자리에 한길 긴뜨기 두 개 해서 코늘림 해주시면 되겠고요. 다 하셨으면은 빼뜨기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빼뜨기 역시 첫 고랑 안에 바늘 넣어주시고 실 걸어서 가지고 나온 다음에 그대로 빼뜨기 해주시면 되고요. 묶어주는 사슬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삼 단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네, 계속해서 다음 단 작업 이어가도록 하겠고요. 다음 단 작업 역시 각 고랑 안에서 코드를 넣어주는 작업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고요. 빼뜨기하고 사슬로 마무리한 상태에서 빼뜨기한 고랑 안에 그대로 다시 바늘 넣어주시고 실 걸어서 나오시면은 이렇게 바늘에 두 줄이 걸리는데 이 두 줄을 한꺼번에 쏙 빼셔가지고 짧은뜨기 하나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사슬 하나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첫 고랑 안에 한길 긴뜨기 하나 만들어 주셨으면은 바늘에 실을 감고 그 다음 고랑으로 이동하셔서 여기서도 한길 긴뜨기 하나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각 두 개의 고랑 안에 한길 긴뜨기 하나씩 만들어 주셨으면은 바늘에 실을 감고 옆에 고랑으로 이동하셔서 한길 긴뜨기 하나, 그리고 다시 바늘에 실을 감고 같은 고랑 안에 한길 긴뜨기 또 하나 만드셔서 코늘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고랑 안에 한길 긴뜨기 두 개를 만들어 주셨으면은 바늘에 실을 감고 옆에 고랑으로 가셔서 한길 긴뜨기 하나, 그리고 다시 바늘에 실을 감고 옆에 고랑에 한길 긴뜨기 하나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두 개의 고랑 안에 한길 긴뜨기 하나씩 해주셨으면은 바늘에 실을 감고 옆에 고랑으로 이동하셔서 한길 긴뜨기 하나, 그리고 다시 바늘에 실을 감고 같은 고랑 안에 한길 긴뜨기 또 하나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와 같은 패턴으로 끝까지 떠주시면 되겠고요. 저도 떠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네, 저는 끝까지 다 뜨고 여기 마지막 고랑 남겨놓고 돌아왔습니다. 이 마지막 고랑 안에 한길 긴뜨기 두 개 만들어준 다음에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늘에 실을 감고 마지막 고랑 안에 바늘 넣고 실 가지고 나온 다음에 한길 긴뜨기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 다시 같은 고랑 안에 한길 긴뜨기 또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마지막 고랑까지 작업을 다 하셨으면은 빼뜨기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빼뜨기는 여기 첫 고랑 안에 바늘을 쑥 넣어 주시고 실 가지고 나오신 다음에 그대로 빼뜨기 해주시면 되고요. 묶어주는 사슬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단도 마무리가 됐습니다. 네, 계속해서 다음 단 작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단 역시 마찬가지로 각 고랑 안에 코드를 넣어주는 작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고요. 빼뜨기 한 고랑 안에 다시 그대로 바늘 넣고 실을 가지고 나오신 다음에 바늘에 두 줄이 걸리면 얘네들을 쏙 빼셔가지고 짧은뜨기 하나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그대로 사슬 하나 만드셔서 한길 긴뜨기 하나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고랑 안에 한길 긴뜨기 하나 만드셨으면은 바늘에 실을 감고 옆에 고랑으로 이동하셔서 한길 긴뜨기 하나, 그리고 다시 바늘에 실을 감고 옆에 고랑으로 이동하셔서 한길 긴뜨기 하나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각 세 개의 고랑 안에 한길 긴뜨기 하나씩 만들어 주셨으면은 바늘에 실을 감고 옆에 고랑으로 이동하셔서 한길 긴뜨기 하나, 그리고 다시 바늘에 실을 감고 같은 고랑 안에 한길 긴뜨기 또 하나 만들으셔서 코늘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 고랑 안에 한길 긴뜨기 두 개 만들어 주셨으면은 다시 바늘에 실을 감고 옆에 고랑 안에 한길 긴뜨기 하나, 그리고 다시 바늘에 실을 감고 옆 고랑에 한길 긴뜨기 하나, 그리고 다시 바늘에 실을 감고 옆에 고랑에 한길 긴뜨기 하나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바늘에 실을 감고 옆에 고랑에는 한길 긴뜨기 하나, 그리고 같은 고랑 안에 한길 긴뜨기 또 하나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와 같은 패턴으로 쭉 떠주시면 되겠고요. 저도 떠가지고 오겠습니다. 네, 저는 끝까지 다 떠서 돌아왔고요. 여러분들도 다 떠주셨으면은 빼뜨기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빼뜨기는 우리 지금까지 고랑 안에서 빼뜨기를 했는데 이번 단은 우리 코 안에서 빼뜨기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하도록 하겠고요. 우리 여기 처음 한길 긴뜨기 얘는 스킵을 해 주시고 두 번째 한길 긴뜨기 코 머리에 바늘을 넣어 주시고 실 걸어서 가지고 나온 다음에 그대로 빼뜨기 해주시면 되고요. 묶어주는 사슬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단 마무리가 됐습니다. 네, 계속해서 다음 단 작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고요. 빼뜨기 한 코에 다시 그대로 바늘을 넣어 주시고 실 가지고 나오신 다음에 바늘에 두 줄이 걸리면 짧은뜨기 하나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짧은뜨기 해주셨으면은 바늘에 실을 감고 하나, 두 개의 코는 스킵을 하시고 세 번째 코에 바늘 넣으신 다음에 실 걸어서 가지고 나오시고 여기서 한길 긴뜨기 하나 해주시면 되고요. 다시 바늘에 실을 감고 같은 코에 한길 긴뜨기 두 개, 같은 코에 한길 긴뜨기 세 개, 같은 코에 한길 긴뜨기 네 개, 같은 코에 한길 긴뜨기 다섯 개, 한길 긴뜨기 여섯 개, 한길 긴뜨기 일곱 개. 자, 이렇게 한 코에 한길 긴뜨기 일곱 개를 만들어 주셨으면은 바로 옆에 코하고 옆에 코 스킵을 하시고, 그러니까 두 코를 스킵해 주신 다음에 세 번째 코에 바늘 넣고 실 가지고 나온 다음에 다시 짧은뜨기로 이렇게 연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짧은뜨기를 해주셨으면은 다시 바늘에 실을 감고 하나, 두 개의 코는 스킵을 하시고 여기 세 번째 코에 다시 바늘 넣고 실 가지고 나온 다음에 한길 긴뜨기 하나 해주시면 되고요. 다시 같은 자리에서 한길 긴뜨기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의 한길 긴뜨기를 같은 자리에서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일곱 개 한길 긴뜨기 만들어 주셨으면은 하나, 두 개의 코너도 스킵을 하시고 세 번째 코에 바늘 넣고 실 가지고 나온 다음에 짧은뜨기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와 같은 패턴으로 끝까지 쭉 떠주시면 되겠고요. 저는 떠가지고 오겠습니다. 네, 저는 여기 마지막 부채꼴 모양까지 만들어서 돌아왔고요. 여러분들도 다 만들어 주셨으면은 빼뜨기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마지막 부채꼴 모양을 만들고 나면은 여기 하나, 두 코가 남는데 이 두 코는 스킵을 해 주시고 우리 처음 짧은뜨기 해줬던 코에 바늘을 넣어 주신 다음에 실 가지고 나오시고요. 빼뜨기로 마무리 해주시면 되고 묶어주는 사슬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 단 마무리가 됐고 이 실은 다 썼으니까 잘라내도록 하겠습니다. 실 빼셔가지고 타이트하게 잡아주시면 되고요. 실 뒤로 가져오셔서 이렇게 뒤로도 한번 가져오신 다음에 뒤에서 빼뜨기 한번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코스터를 뜨실 분들은 뒤에 실 예쁘게 깔끔하게 처리하시면 되겠고요. 수세미를 만드실 분들은 이렇게 풀리지 않게끔만 묶어주신 다음에 네, 깔끔하게 그냥 뒤에 마무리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번 단 마무리가 됐고요. 이 수세미 같은 경우는 이렇게 두 장을 따로 떠서 붙여진 형태의 수세미이기 때문에 이와 같은 애, 그러니까 같은 방법과 패턴으로 똑같이 한 장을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미리 만들어 놨고요. 같은 색상으로 하셔도 되고 이렇게 다른 색상으로 하셔도 되겠습니다. 그럼 만들었다는 가정하에 얘네들을 붙여주는 작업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하얀 실 준비를 했고요. 이 하얀 실로는 얘네 둘을 묶어주는 작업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바늘에 고리와 매듭 만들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바늘에 고리와 매듭을 만드셨으면은 바늘을 이렇게 실에서 빼주세요. 그리고 이 실은 뒤로 이렇게 가져가 주신 다음에 시작은 어디서 할 거냐면은 우리 여기 부채꼴 모양 가운데 짧은뜨기 해준 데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짧은뜨기 코에 앞에 편물과 뒤에 편물에 같이 이렇게 넣어 주신 다음에 우리 여기 빼놓았던 실을 바늘에 걸어서 앞으로 가지고 나온 다음 빼뜨기 줄 건데요. 이 매듭 부분이 뒤에서 걸리도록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바늘에 실을 걸으셨으면은 그대로 이렇게 가지고 나와 주신 다음에 매듭은 뒤에서 이렇게 걸려 놓으시고 실을 걸어서 가지고 나오시고 그대로 빼뜨기 해서 실 연결시켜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실을 연결하셨으면은 사슬 하나, 둘, 셋, 네 개를 만들어 주시고요. 다시 같은 짧은뜨기 코에 바늘을 앞에 편물과 뒤에 편물에 같이 넣어 주신 다음에 실 걸어서 가지고 나오시고 다시 한번 빼뜨기 하셔가지고 이렇게 피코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사슬 네 개로 피코로 만드셨으면은 올라가는 사슬 하나, 둘, 셋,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를 만들어 주시고요. 이 부채꼴 모양을 이렇게 점프하셔가지고 다시 짧은뜨기 코에 바늘을 앞에 편물과 여기 뒤에 편물에 넣어 주신 다음에 실 걸어서 가지고 나오시고 다시 빼뜨기로 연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빼뜨기로 연결하셨으면은 사슬 하나, 둘, 셋, 네 개를 만들어 주시고 마찬가지로 지금 빼뜨기 한 코에 다시 바늘 넣어 주신 다음에 실 걸어서 가지고 나오시고 빼뜨기 해 주셔가지고 피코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사슬 하나, 둘, 셋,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를 만들어 주신 다음에 다시 여기 가운데 짧은뜨기 코에 바늘을 쑥 넣어 주시고 뒤 편물도 마찬가지로 짧은뜨기 한 코에 바늘 넣어 주신 다음에 실 걸어서 가지고 나오시고요. 빼뜨기로 연결시켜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사슬 하나, 둘, 셋, 네 개를 만들어 주시고 다시 같은 자리에 바늘 넣고 실 가지고 나온 다음에 빼뜨기로 연결하시면 되고요. 자, 이와 같은 방법으로 얘네들을 묶어주시면 되겠고요. 저도 해가지고 오겠습니다. 네, 저는 끝까지 작업을 다 하고 마지막 사슬 여덟 개 만들어서 돌아왔습니다. 여러분들도 다 하셨으면은 빼뜨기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빼뜨기는 우리 처음 시작했던 코에 바늘을 넣어주신 다음에 실 걸어서 가지고 나오시고요. 그대로 빼뜨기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묶어주는 사슬 하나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이번 단 마무리가 됐고요. 실은 잘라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실은 이렇게 뒷부분으로 가지고 나오신 다음에 돗바늘로 숨겨주셔도 되고 저처럼 이렇게 그냥 바늘로 안쪽으로 해서 숨겨주셔도 되겠습니다.
실은 여기서 한 번 더 잘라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사슬 줄들은 이 부채꼴 모양 안쪽으로 이렇게 그냥 가지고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밖으로 이렇게 내놓으셔도 되고 안쪽으로 넣어주셔도 되고. 네, 이렇게 일반 실로 수세미 또는 컵받침 만들어 봤고요. 양면이 깔끔하고 예쁘게 잘 만들어졌습니다. 네, 오늘 저는 여기까지고요. 저와 함께 만드시느냐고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저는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